안녕하세요. 우리 집 라디오 다음 사연입니다. 어디 창피해서 말도 못하겠네요. 이런 일이 다 있나 하는데 그게 제 얘기입니다. 코로나 때문에 결혼 늦추다 보니 결혼 준비만 일 년 칠 개월을 했어요. 결국 사월에서 칠월로, 또 칠월에서 구월로 미뤄졌고 신혼집 입주는 칠월 초에 끝났고요. 저는 직장 때문에 주말마다 가서 신혼가구 다 들여오고 짐 정리하고 주말에만 갔고 그 새끼는 신혼집에 미리 들어와서 혼자 살았어요. 지지난주 토요일에 필요한 식기구 정리하고 보니 자정이 넘었더라고요. 이제 좀 쉬려니 저녁을 안 먹어서 너무 배고픈 거예요. 그놈은 초저녁부터 코 골며 자고 있었고 냉장고에 먹을 건 물밖에 없고 시켜 먹긴 또 그렇고 육개장 컵라면 아시죠? 그게 뜬금없이 신발장 구석에 숨어 있길래 그거 하나 먹고 소파에서 티비보다 잠들었었어요. 소화시키느라 새벽에 잤는데 아침 일곱 시도 안 된 시간부터 신경질적이게 저를 깨우더니 다짜고짜 컵라면 왜 먹었냐요. 전 잠결에 무슨 소리냐 했고 자기가 오늘 그거 먹으려고 일부러 신발장에 둔 거고 그거랑 같이 먹으려고 방금 이십사 김밥 천국 가서 김밥까지 사왔다고 하더라고요. 근데 김밥 듣고 이제 물 올려놓고 찾으려 봤더니 제가 먹은 거죠. 그래서 열이 받았다는데 결혼할 여자가 컵라면 하나 먹은 것 때문에 짐 정리하고 골아떨어진 사람을 그렇게 신경질적이게 깨울 일인가요, 그게? 제 상식선에선 이해가 안 가서 저도 따져 물었어요. 배고파서 먹었다. 어차피 일 층에 편의점도 있고 다시 갔다 오면 되지. 그 컵라면 때문에 잘 자고 있는 사람 신경질적이게 깨우냐? 난 너 잠 깨울까봐 정리도 조용조용하고 소파에서 잤다. 뭐 하는 짓이냐? 이러니까 시끄럽다고. 그럼 빨리 컵라면 사오래요. 물 끓이고 있다고. 순간 이놈이 정신병자인 줄 알았어요. 눈빛 또한 진짜 이성을 잃은 눈빛이고 그렇게 신경질 내는 거 처음 봤어요. 평소에 먹는 걸 좋아하긴 했어도 식탐을 부린다던가 내 걸 뺏어 먹는다던가 그런 적은 없었고 오히려 나한테 뭘 더 먹이려고 했고 한 번도 음식에 관해 화낸 적도 없던 사람인데 너무 당황해서 저도 혼이 나간 채로 가방 들고 집에서 그대로 뛰쳐나왔거든요. 그리고 이틀 동안 서로 연락 안 하다가 연락 왔길래 이제야 반성했나 해서 받았더니 놀라지 마세요. 진짜 주작 아닙니다. 백 퍼센트. 첫 마디가 왜 사과 안 하네요. 컵라면도 맘대로 먹고 그 사고를 치고도 수습도 안 해주고 그냥 가다니 너는 뺑소니범이나 다름없다며 진짜 말 안 통한다 싶어서 내 입장 생각해보라고 결혼할 사람한테 컵라면이 아깝냐, 그게 곤히 자고 있는 사람 그렇게 깨울 일이냐 했더니 무조건 제 잘못이니 사과하라네요. 그래서 제가 난 사과를 받아야 한다. 용서는 네가 빌어야 하는 거고 난 사과할 마음 없다. 이러니까 갑자기 결혼을 다시 생각해보자네요. 그 말 듣자마자 바로 정리가 되더라고요.
솔직히 신혼집에 가구까지 다 들인 상태에서 정상이면 누가 컵라면으로 파혼할 생각을 합니까? 하지만 그 새끼가 먼저 파혼 이야기를 하네요. 그래서 옳았구나. 바로 알겠다 했어요. 그리고 연락 안 하고 안 받았더니 그 다음 날로부터 그제서야 자기가 미친놈이었다. 자기가 잘못했다. 회사까지 찾아와서 싹싹 비는데 다 무시했고 직접 얼굴 보고 당장이라도 울 것 같은 표정으로 무릎까지 꿇는데 그때 저한테 시끄럽다고 빨리 컵라면이라 사와라 하던 말투와 눈빛이 안 잊혀져서 도저히 용서가 안 되더라고요. 무슨 노비 대하는 줄 알았어요. 용서를 떠나서 진짜 컵라면 하나 때문에 오만정이 다 떨어져서 얼굴 보니 속까지 안 좋고 진짜 진심으로 난 너랑 결혼하기 싫다. 다 무르자 한 상태고 그놈은 하루가 멀도록 잘못을 빌고 있고 제가 하도 연락을 안 받고 일방적으로 파혼 통보 후에 청첩장부터 스드메까지 점점 취소해 나가니까 그제서야 믿는지 편지까지 써서 구질구질하게 변명하면서 매달리고 있고요. 저는 흔들림 전혀 없이 여전히 파혼 진행 중입니다. 그놈은 뭔 이까짓 걸로 계약금 손해를 그렇게나 보면서 파혼하려고 하냐며 가족들과 주변에 뭐라 할 거냐는데 이별의 아픔 느껴지지도 않고 정리해야 할 게 참 많아 머리가 깨지게 아프네요. 이번 사연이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